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환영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도 오늘 같이 또 인사하셨으면 좋겠어요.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살아간다는 것, 사회 구조 속에서 사람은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죠. 그런데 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항상 아름다운 동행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 안에 갈등과 경쟁이 있어요. 조화만 있는 게 아니에요. 동행도 정말 세우는 아름다운 동행이 있는가 하면 넘어뜨리는 그러한 악한 동행도 존재해요. 경쟁이 존재하는 세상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살던 시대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 정말 예수님 말씀이 그리워 따르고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여 따르는 이들이 있었는가 하면은요, 가는 곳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 중에는요, 예수님을 흠잡고 흔들며 넘어뜨리려는 이들 또한 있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이 등장해요. 십삼 절을 보니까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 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 당중 에서 사람을 보냈더라고 말하고 있어요. 책 잡는다고 하는 말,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면 흠 잡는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는데 헬라어의 이 말씀의 의미를 들여보면은요, 책 잡는다는 말은 어떤 때 사용하는가 보았더니 사람이 짐승을 잡기 위해서 덫을 놓는 것을 설명하는 말이에요. 덫을 놓아 짐승을 잡는다는 것, 그 의미를 가지고 지금 이 말씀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참으로 가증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있죠. 오늘 여러분, 이들이 예수님을 선생님이라 부릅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가리켜 참되시다고 말해요. 편견이 없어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는다, 이렇게 인정하고 있어요. 십사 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선생님이여 라고 예수님을 칭합니다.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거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그런데 이 칭찬 속에 진심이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마음이 들어있지 않아요. 속마음은 숨긴 채 정치적으로 정말 민감한 질문을 예수님께 던지고 있어요. 질문을 받은 예수님이 도저히 피할 수 없도록 치밀하게 계산된 함정을 숨긴 질문을 던지죠. 그들이 던진 질문이 무엇입니까? 십사 절 하반절과 십오 절 상반절을 같이 한 번만 읽어볼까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우리가 바치리까 말리까? 지금 이들이 예수님께 던진 질문이 뭡니까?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은가라는 질문입니다. 이때 여러분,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세금은요, 인구 조사를 뜻하는 단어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세금은 인두세라는 세금입니다. 사람의 사는 형편에 따라서 차등을 두어 받는 세금이 아니에요. 사람의 성인 사람 수에 따라서 받는 세금입니다. 에이디 육, 육 년쯤에서 이 세금이 생겼어요. 로마가 유대인을 통치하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잘 살게 해주고 있어요. 너희 보호 아래 두었으니 너희는 나에게 세금을 바치라 만든 것이 바로 이 인두세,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세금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 세금을 기쁜 마음으로 낼 리가 없지요. 왜냐하면 그 안에는 자기 스스로를 격하시키는 마음이 들어있기 때문인 것이에요. 통치하는 자와 통치를 당하는 자의 개념으로 이 세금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이 세금이 어떠한 의미로 유대인들에게 다가오고 있을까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세금을 유대인들은 매년 바쳐야 됐어요. 그리고 이 세금은 전부 다 로마의 국고로 들어갔다고 해요. 로마의 화폐인 본문에도 나오고 있는 이 데나리온이라고 세금을 바쳤어요. 근데 문제는 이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돈의 형상과 그리예요. 예수님 말씀하신 그대로예요. 여기에는 가이사 황제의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 심지어는 글씨가 써져 있는데 그 글씨는 이렇게 써져 있었다고 해요. 신의 아들 가이사.
그러니까 지금 본문 속에 나오는 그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보낸 사람들이 예수님께 질문하고 있는 이 질문에는 단순한 세금, 즉 경제 문제에 대한 질문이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 정치적, 종교적 곤경을 빠뜨리려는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계략이었다는 것입니다. 결론, 결론부터 말하면 예수님께서 세금을 내라라고 한다면 어떠한 문제가 벌어질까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민족 반역자의 모습과 다르지 않았던 것이에요. 반대로 내지 말라라고 말하면 로마의 반기를 드는 역시 반역자가 되는 것이에요. 어느 편에서도 예수님은 답을 어느 쪽으로 하든지 다 반역자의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그들이 겉으로 정중하게 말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그들의 시험하려는 그 속셈을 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십오 절 하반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해요. 예수께서 그 외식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다 내게 보이라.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에 되묻는 질문의 형식으로 그들이 의도하는 바를 지금 드러내시고 있어요. 그리고 데나리온 하나를 보여주시면서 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뭐라고 말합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앞서 말했듯이 이 말씀은 단순한 세금 문제를 넘어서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질문한 이들과 그곳에 모인 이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로마 화폐를 쓰고 그 정부의 혜택을 받으며 살아간다면 마땅히 세금도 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더 중요한 말씀은 바로 그 다음이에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는 이 부분입니다. 로마의 세금을 내고 유대를 향해서도 성전세를 내라는 말씀이 아니에요. 황제를 신처럼 떠받드는 문화에 대한 분명한 거절도 이 안에 들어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답하시면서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그렇게 예배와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 드려야 함을 가르치시고 있는 것이에요.
결국 예수님은 이 십칠 절의 답을 통해서 단순한 세금 문제가 아닌 우리 삶 전체 누구에게 속해 있는가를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세상 권위가 존재하죠. 그러나 그 세상 권세 위에, 그 권위 위에 하나님의 권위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영역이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가르치시고 계세요. 결국 이 예수님의 대답을 듣는 이들, 그리고 예수님의 대답을 읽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지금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너의 삶은 누구의 것이냐? 너는 지금 세상 방식을 따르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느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속한 존재라면 마땅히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야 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방법이 바로 예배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예배는요, 삶을 새롭게 하는 은혜의 시작이 되는 부점이에요. 예배를 통해 우리의 삶이 날마다 새로워짐을 믿으시길 부탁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 삶에 개입하세요. 말씀하세요. 방향을 보여주세요. 예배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시작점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이 우리 삶에서 드러나는 그 출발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길을 잃고 헤맬 때도 예배 가운데 길을 보여주세요. 세상 속에서 끊어졌던 영적인 연결을 예배를 통해 다시 이어주세요. 마치 충전기처럼 우리 영혼이 다시 힘을 얻는 것이 바로 이 예배인 것이에요. 어떻게 살아야 할까? 무엇이 옳은 길인가라는 질문에도 그 해답을 예수님은 이 예배를 통해 주신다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 때로 찬양과 성령의 감동을 통해 하나님은 이것이 내 뜻이다라고 해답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예배가 영적으로 하나님과 다시 연결됨을 확인하는 시간이길 부탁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그 힘과 능력을 충전받는 시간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이때 말하고 있는 온 마음은 감정의 표현이 아니에요. 의지적 표현이에요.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개입하시고 일하시기 시작하시는 때가 예배이다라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개입하세요. 우리의 길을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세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는 항상 예배하는 이들을 통해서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지요. 다윗이 예배자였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합한 왕으로 쓰임받았어요. 우리가 잘 아는 히스기야를 보십시오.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고 예배를 회복함으로 위기에 빠진 나라를 회복의 길로 이끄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초대교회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기도하며 예배할 때 성령이 임합니다. 그로 인해 복음이 퍼져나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제이의 다윗, 제이의 히스기야이기를 축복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이 기도하고 예배할 때 성령 충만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는요, 하나님의 손길이 머무는 현장이에요. 신앙의 근본을 다시 바르게 세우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은 오늘도 예배하는 이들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진행시켜 나가시요. 그런데 오늘 우리 예배의 자리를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그 예배의 본질이 점차 흐려지고 예배의 본질이 사라져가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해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개인의 삶이 무너져요. 가정과 공동체가 무너진다는 것이에요. 이것을 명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 사회가 정말 다양한 위기 가운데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부유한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래도 불안감을 어찌하지 못하죠. 도덕적인 정체성의 혼란, 공동체 의식의 붕괴. 여러분, 이런 모든 현상의 근본 원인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신앙인들이 반드시 분명히 인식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배의 상실, 곧 신앙의 중심이 무너진 데서 비롯한 것입니다. 오늘 교회의 영향력이 얼마나 약해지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오늘 교회의 힘이 약해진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교인 수가 줄기 때문에 교회의 영향력이 세상 가운데 약해진 것이 아니에요. 예배의 본질이 흐려졌기 때문이에요. 예배의 열기가 식어졌기 때문이에요. 성도이라면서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 예배의 의미를 그들 스스로 사버렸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시급한 것은요, 경제의 회복이 아닙니다. 도덕의 회복이 아니에요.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할 것은 바로 예배의 회복이에요. 제도가 정책이 아니에요. 예배의 회복이에요. 이것을 위해 기도하고 이것을 위해 애쓰는 삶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제가 조금 전 말씀드렸잖아요. 예배가 무너지면 삶이 무너집니다. 반대로 예배가 회복되면 무너진 삶도 회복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개입하신다고 그랬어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세우신 계획을 진행시켜 나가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우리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를 치유해 나가세요. 세상을 치유해 나가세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은 임하세요. 예배 가운데 무너진 심령과 공동체를 세우세요. 그러므로 다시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 예배의 회복보다 앞서야 할 것이 없어요. 어떻게 우리는 이 예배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회복해야 될 예배 어떻게 우리 삶에서 드러날까요? 예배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예요. 삶 전체를 드리는 헌신이 바로 예배입니다. 신명기 육 장 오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러분, 마음과 뜻과 힘은 다른 의미가 아니에요. 실은 같은 의미예요. 점층적으로 증언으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음과 뜻과 힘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행동까지 포함한 삶의 전부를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의 삶이 이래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예배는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사랑과 헌신을 뜻하는 것이에요. 예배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 사랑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십 장 십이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같이 읽어볼게요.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아멘. 아주 쉽게 말하면 예배가 식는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은 것이에요. 예배를 잃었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서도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형식이 아닌 진정한 마음, 헌신으로 드리는, 사랑으로 드리는 마음을 기뻐하신다는 것이. 예배당에 나옴이 기쁨이고 예배당에 나오는 것이 즐거움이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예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당연히 나의 삶의 시간 중에 일부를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에 할애해요. 그게 예배예요. 창세기 삼 장에서 아담이 범죄하죠. 그리고 하나님을 피해 숨습니다. 십 절을 보니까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런 인간을 하나님은 그냥 두시지 않으세요. 구약시대에는 제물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희생제물이 되심으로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예배가 즐겁기를 부탁합니다. 하나님과 연결되는 자리이기를 부탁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자리이기를 부탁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 사랑을 보여주는 자리가 바로 예배인 거예요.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 우리는 하나님께 나의 삶의 시간을 드리는 것이에요. 그렇게 예배는 또 다른 의미로 헌신이죠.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예배당에 앉아 있는 것, 그것이 헌신이 아니에요. 우리 삶 전체의 시간과 열정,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것이 진짜 예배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배는 단순히 형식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기도로 우리의 열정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찬양으로 열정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드림으로 열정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앉았다 가는 게 아니에요. 나왔다고 끝이 아닌 것이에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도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와 행함과 함께 일하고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한다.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다. 믿음은 행함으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죠. 시편 시인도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 이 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경외하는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 절 시작. 아멘. 우리는 이 말씀 참 좋아하잖아요. 형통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앞에 보니까 경외하라는 말이 나와요. 그 길을 걸으라는 말이 나와요. 이 예배가 정말 우리 하나님 보시기에 사랑이 보여지기를, 우리가 드리는 시간이 보여지기를, 우리의 헌신이 보여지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으로 드린 예배는 우리 삶을 변화시켜요. 하나님은 형통함과 복으로 응답하세요. 이제 우리는요, 죽은 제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삶을 드리는 예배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예배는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거룩한 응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본문 십칠 절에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아멘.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누구에게 속한 존재인지, 누구의 방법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오늘 우리가 예배하는 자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방법대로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께 삶을 드리는 헌신, 그것이 예배임을 기억하시길 부탁합니다. 삶의 중심에 예배가 있기를 부탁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이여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의 삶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을 선택하시기를 부탁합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책임져 주시고 반드시 형통케 하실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삶의 영역 맨 앞에 예배를 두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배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예배하며 살게 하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